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1장 11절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머리가 병들고 마음이 피곤하고 온몸이 상처투성이인 것이 재수가 없어서 그렇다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날의 시작만 되면 상황이 바뀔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또 완전히 넘어지거나 파산을 당하지 않는 것은 재수가 좋아서라고 그들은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결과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사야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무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1장에서부터 매우 신랄한 어조로 그들의 죄를 꾸짖습니다. 거기에는 조금의 유보도 없었습니다. 이사야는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청한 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의 패역한 삶을 고발합니다.
본문 4절 말씀에 슬프다 죄지은 민족, 허물이 많은 백성, 흉악한 종자, 타락한 자식들, 너희가 주님을 버렸구나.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을 업신여겨서 등을 돌리고 말았구나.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고 땅은 황폐하게 변하고 말았습니다. 이사야서는 자기 시대를 부패와 폭력에 찌들었던 노아 시대와 다를 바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의 언어는 거칠기 이를 데 없습니다. 그런 언어가 아니면 사람들의 마음에까지 충격적으로 다다를 수 없는 시대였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이사야의 비판을 받는 것은 지도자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도 하나님의 법을 버리고 자신의 욕망의 법을 맹종하고 있었습니다. 소돔의 통치자, 고모라의 백성이라는 표현은 그래서 나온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소돔의 죄를 성적인 타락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소돔을 심판하신 것은 단순히 그러한 성적인 죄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소외된 사람, 지극히 작은 이를 따뜻하게 환대하고 맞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수단으로 삼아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사람들의 태도에 분노하셨습니다. 나보다 작은 다른 이에 대한 존중, 그리고 이웃사랑은 하나님의 보편 질서에 속하는 일입니다. 이웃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분을 대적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엄중한 사실 하나만 명심해도 세상이 지금처럼 뒤죽박죽 뒤엉켜 있진 않았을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현실은 소돔과 고모라인데 종교적 열정은 조금도 줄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성전으로 나아가 즐거워하며 제물을 바칩니다. 수양을 불살라 바치고 살진 짐승의 기름과 피를 바칩니다. 그러면 되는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오해했습니다. 고대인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신들이 인간에게 복과 화를 가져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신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노력해야 했습니다. 제물을 바치는 것은 바로 그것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야훼 하나님은 비위를 맞춰드려야 할 분이 아닙니다. 비위만 맞춰드리면 어떤 행동을 하든지 관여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제물을 드리는지보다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는지에 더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한 존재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통로가 예배인데 그 예배가 타락하게 되는 순간 하나님은 진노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의 시작인 11절로 13절의 말씀은 겉만 번드르한 알맹이 없는 예배만 드리고 바른 제사를 드리지도 않고 관심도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꾸중의 말씀입니다. 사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을 중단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표면적으로는 아주 열심히 종교적 의무를 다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제물도 최상의 것으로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제사가 역겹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을 향하여 그저 마당만 밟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삶이 배제된 종교 행위에 대해 준엄하게 꾸짖고 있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물을 바친 행위를 지적하시면서 지겹다, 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사를 바치러 나오는 사람들을 향해 너희는 그저 나의 뜰만 밟은 뿐이라고 냉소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집에 방문한다는 것은 집 안으로 들어가 집 주인과 교제하기 위한 까닭이지 않습니까? 그저 문 앞에 잔디만 밟았다고 해서 그 집을 방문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안으로 들어가 주인을 만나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참된 예배는 뜰만 밟는 것이 아닙니다. 뜰 안으로 들어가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이용당하기를 거절하십니다. 불의를 합리화하기 위해 하나님을 동원하는 행위는 오히려 하나님의 분노만 가중시킬 따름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이 바치는 제물을 헛된 제물이라고 이르십니다. 여러 해 전에 어느 책에서 본 이야기인데 저자는 우리가 바치는 봉헌물 가운데 교회 재정장부에는 기록되지만 하나님께 이르지 못하는 것이 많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헛된 제물이란 그런 것이지 않겠습니까? 주일날 우리가 꼬박꼬박 제물을 드리고 장부에는 기재가 되지만 하나님께서 도무지 기뻐하지 않으시기에 받지 않으시는 그런 제물 말입니다. 하나님은 돈에 굶주리신 분이 아니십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부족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이 날을 정하여 바치는 예배도 가증하다고 하십니다. 초하루, 안식일, 대회로 모이는 것 자체가 잘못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 날을 지키면서도 여전히 악을 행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거룩한 집회를 열어놓고 못된 짓도 함께하는 것, 이런 모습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혹은 어떤 연합회에서 이런저런 집회가 많이 열립니다. 그곳에서 참된 복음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연합하여 교회로 모인다고 할지라도 그 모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종교적인 구호나 정치적인 목적에 담겨있는 말들이 차고 넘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일 수 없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제사 자체에는 관심이 많았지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만들어가는 데는 조금의 관심도 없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단지 종교적 의무를 행한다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충분히 이어주는 끈이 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신들의 삶을 참회하고 새로운 삶을 결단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옷이 두 벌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에게 남는 한 벌의 옷을 나누어 주고 세상이 만들어낸 분리와 차별이 철폐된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 기뻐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를 천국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이 웃음거리가 되고 헌금이 강요되고 그것으로 이익을 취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진 이 땅의 현실 가운데 하나님은 이 땅의 진노의 화를 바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차마 그런 현실을 참아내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눈을 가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이 많이 기도할지라도 듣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 다른 이들을 희생시키는 사람들의 손에서 주님은 오히려 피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도 매주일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주중에 성경 공부나 봉사하기 위해 함께 모여 말씀으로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삶의 모임들이 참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움직임 자체가 하나님과의 깊고 두터운 관계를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배를 참여하는 횟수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깊이를 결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한 번의 예배를 드리더라도 깊이 있는 마음과 순종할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오히려 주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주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여러 명의 친구들을 동일한 횟수로 동일한 장소에서 만난다고 할지라도 모든 친구들과의 우정의 깊이와 넓이가 동일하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모임에 참석하며 봉사할 때 우리의 중심을 다하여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으면 그렇지 않은 사람과 분명 차이가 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신앙생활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질 것입니다. 기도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기도할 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향해 나의 무능함을 선언하는 일입니다.
내 자신의 인격과 인생을, 내 가정을, 내 일터를, 내가 살아가는 국가와 내가 섬기는 교회를 나의 능력과 인간의 능력으로 더 바르고 더 가치 있게 만들어갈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손을 내밀어 주시기를 간절히 요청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이런 태도를 갖는 것이 어떤 유려한 말들보다 중요하고 긴 시간의 엎드림보다도 중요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목이 터져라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기도하는데 그 손에는 피가 가득하다고 합니다. 삶을 자신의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21절 말씀을 보면 유다 백성들이 창기처럼 되었고 살인자와 같다고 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것에 하나님의 힘을 보태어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에 대해 하나님은 들어주실 수 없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형편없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유다 백성들의 삶이 그렇게 역겨웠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누가 맞는지 확인해 보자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이 죄가 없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틀림없이 그들에겐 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눈과 같이 양털같이 된다고 하시는 것은 저절로 또는 결심하면 그렇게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우리 손에 묻은 피를 씻으라고 요구합니다. 씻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는 우리의 손이 더러워졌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희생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배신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닌 그 반대길을 선택하는 일에 자의적으로가 아니더라도 무심히 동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의식적인 선택은 아니라고 해도 우리는 그런 삶을 동조하거나 혹은 방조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렇게 죄로 얼룩진 우리의 손을 씻기 위해서는 자신의 욕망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우리의 욕망은 힘이 셉니다. 무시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 힘을 발휘합니다. 욕망을 없애려고 할 것이 아니라 욕망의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나에게서 하나님으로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은혜로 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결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먼저 우리 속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 일을 지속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고 사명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악한 행실을 버리고 옳은 일을 행하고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진리의 바탕 위에 우리의 믿음이 다시 세워져야 합니다. 힘겹더라도 그런 삶을 선택할 때 우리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행복을 만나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덧입어 함께 지어져 가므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